안녕하세요. 보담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닌 저희 신랑의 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연애 때부터 문제성 발톱으로 고민하는 걸 옆에서 많이 봐왔는데요. 발가락 양말이나 다른 도움을 줘보기도 했지만 결국엔 관리에 실패하더라고요. 더운 여름에도 본인의 발톱이 신경 쓰이는지 양말에 운동화까지 신고 하는 걸 보다 보니 이제는 제가 챙겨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라셀턴 토탈 솔루션을 하루에 최소 두 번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고 있는데요. 제가 이 제품으로 선택한 이유는 식품의약안전처의 허가를 받은 의약외품이며 항균 효과를 지닌 성분으로 구성하여 외부 오염 물질을 살균하고 동시에 보습감을 부여하는 의약외품이기 때문인데요. 연약한 손과 발에 사용하는 만큼 순한 식물 유래 성분으로 매일매일 사용해도 편안하고 안정적인 포뮬라로 전문 기관에서 입증받은 성분으로 문제의 원인을 효과적으로 억제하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항균력이 마음에 들었는데요. 이렇게 발라주시면 앰플의 입자가 발톱 사이로 스며들어 피부에 묻어있는 외부 오염 물질을 살균하고 동시에 영양을 공급해 주는데요. 라셀턴만의 특별한 성분 조합도 마음에 들었어요. 문제성 손발톱은 땀과 습기에 매우 약하고 각종 유해 미생물에 노출될 수 있어 세심하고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데요. 이제는 남편이 알아서 라셀턴 토탈 솔루션을 바르기 시작했어요. 당장 효과를 보기보단 새 손톱 발톱이 자라나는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 지속적으로 관리를 하다 보면 남편의 오랜 고민이었던 문제성 발톱에 대한 부분도 좋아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희 남편이 사용하고 있는 라셀턴 토탈 솔루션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문제성 손 발톱으로 고민 중이시라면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